11월 1일부터 주민센터만 가면 통장에 돈이 꽂힌다. 요즘 이런 영상 제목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신청만 하면 3일 안에 현금이 들어온다. 듣기만 해도 반가운 말이죠. 하지만 정확히 따져보면 그 말은 절반만 사실이고 절반은 과장입니다. 오늘은 그 영상에서 언급된 6가지 제도, 즉 실제로 존재하는 복지 제도들을 하나씩 짚어보고 어떤 건 전국 공통이고 어떤 건 지역마다 다르고 무엇을 준비해야 바로 받을 수 있는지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영상 제목의 핵심이었던 11월 1일부터 신청은 전국 공통지원금이 아니라 겨울철 난방비를 덜어주는 에너지바우처 제도를 말합니다. 이 제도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그리고 65세 이상 홀몸 어르신이 대상이에요. 매년 11월부터 다음 해 3월까지 전기요금이나 도시가스, 등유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금액은 가구 구성에 따라 다르지만 1인 가구는 10만원대, 다인 가구는 최대 25만원 안팎이에요. 특히 전기나 가스를 자동이체로 내는 분들은 카드나 차감 방식으로 바로 적용되기 때문에 11월 1일부터 신청하면 곧바로 혜택을 본다는 말이 이 제도에서 비롯된 겁니다. 하지만 신청을 안 하면 한 푼도 안 나옵니다. 주민센터에서 꼭 신청하셔야 합니다.